안녕하세요. 소녀시대 윤아입니다. 이렇게 보그걸의 아이콘이 돼서 이렇게 커버 촬영을 하게 돼가지고 저 너무너무 행복하고 또 너무 기쁜 마음으로 촬영을 했는데요. 보그걸 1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소식과 자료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그걸 화이팅!
표지 모델로 이렇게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고요. 보그걸이 창간 10주년을 맞이했다고 들었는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예쁘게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연희의 보그걸 표지 3월호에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보그걸 창간 10주년을 맞이해서 표지 모델로서 선정이 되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굉장히 영광스럽고요. 또 뭔가 굉장히 설레이는 일인 것 같아요. 네, 앞으로도 더더욱 사랑받는 보그걸 되셨으면 좋겠고요. 2012년 3월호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